오늘은 망원시장을 왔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좋아. 여기 맛있는 거 너무 많아. 자기야, 오늘 맛있는 거 많이 사줘.
맛있어. 그래.
<laughs>
많이 먹자.
내가 배 터질 때까지 먹어야겠다.
그래.
<laughs> 아, 고추튀김 꼭 먹어보고 싶고 롤 돈까스나 이런 거 있었는데 이름이 많은지 모르겠어.
뭐 먹고 싶은데?
어, 잠깐만, 여긴가?
이건가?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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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롤 돈까스네, 롤카츠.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이거 한 번도
아, 마시멜로? 걸어다니면서 그렇게 많이 봤던 건데 한 번도 안 먹다가.
아이스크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근데 요즘 신기하게 갑자기 많이 먹고 싶어.
아, 맞아.
아이스크림.
그래, 먹자.
와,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어.
할라피뇨.
할라피뇨 치즈 돈까스.
여기서 먹고 갈 수 있나? 여기서 먹고 가.
먼저 그냥 한번 보고 그 다음에는
어, 한번 돌아볼까? 그래, 그래. 그럼 요거.
어, 근데 고기 냄새.
아, 이거 냄새. 아.
<laughs> 족발. 아유, 징그러워 보여. 야, 족발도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laughs> 족발?
먹어야지.
족발 먹어봐.
나중에. 아, 나 이런 작은 김밥 너무 좋아해.
같은데. 아, 맛있어.
너무 귀여워 보여서 맛있는 것 같아.
아, 아, 여기 홍두깨 칼국수. 나 여기 진짜 좋아했는데.
아, 우리 한번 먹어봤지?
아,
닭강정 진짜 맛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야, 여기 맞네.
우이락. 여기는, 아씨, 침 많이 나.
골랐을까?
<laughs>
<laughs>
오, 냄새. 향이 너무 좋아.
어, 조심해.
너무 신선해. 과일도 사갈까? <laughs> 와, 이거 뭐야?
게장. 너 게장 안 먹어봤나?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
게장 맛있어. 새우장은 그 초밥 같은 거에서 먹어보긴 했을 건데.
아, 나 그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
아, 게장 기억 안 날걸?
그거 약간 이상해. 새우는 익은 거 맛있는데 그냥 이런 거는 조금 이상해.
어. 그래.
<laughs> 와.
오, 얘기해봐. 어, 3만 5천밖에 안 하네?
음, 이것도 맛있겠다.
어,
근데 이거는 먹어봤으니까 오늘 먹으면 좀 아까울 것 같아.
어, 그래.
와, 귀엽다. 이거 뭐야? 양말.
양말 같은 거. 어.
신기하다. 만두.
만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이, 나 항상 한국 시장에 올 때마다 너무 다 맛있어 보여.
응.
그 전에 이런 경험이 없어서 다 신기하고. <gasps> 소떡.
소떡도 먹고 싶어?
아, 아니, 아깝다, 아깝다.
<laughs>
그래, 일단 고추튀김부터 시작할까?
응. 고추튀김 먹어도 돼. 응.
아, 맛있겠다.
어, 근데 그 떡갈비집이 지금 안 보이네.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어,
어디야? 아, 떡갈비 먹고 싶었는데 그거 되게 맛있어.
어.
다 맛있어 보이나? 지금 배고픈가?
나.
아니야, 밥 먹고 왔는데. 배 안 고픈데? 왜 다 맛있어 보이지?
나는 조금만 먹었어.
어.
우리 시장에 오는 게 듣고 나서 다 못 먹었어. 아,
헐. 휴가야, 휴가. 안 되겠다.
아깝다.
어쩔 수 없지.
그래, 어쩔 수 없어.
들어가자. 어. 들어가서 먹을 수 있나 보다. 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 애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먹을 거 많이 컸어. 짝짝꿍도 할 줄 알아? 짝짝꿍, 짝짝꿍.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먼저 소스 없이?
뜨거워.
뜨거워. 응. 응? 맛있어. 아, 안 매워. 괜찮네. 소스 먹어봐야지.
아, 근데 이거만 먹고도 배부르겠다. 이거만 먹고도 싸가야겠다.
좀만 먹고 포장하자. 생각보다 맛있어.
안 맵지?
아예 안 매워. 너무 바삭바삭해. 안에 너무 부드럽고. 안에 이거 뭐야? 고기야?
고기야. 고기 야채.
고기지? 맛있어.
와, 이거 제일 먹고 더 먹고 싶다 그랬잖아. 이거를.
아, 진짜 이거 너무 매울까봐 걱정되는데 하나도 안 매워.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아, 그거.
이거 나한테 좀 느끼하다.
그치. 조금만 느끼해. 너무 맛있어. 그래, 이거 마지막 이거 포장하고 가자.
그래. 아내 생각난다.
그래서 갖고 가자. 그래, 이거 포장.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어?
와,
신기한 거 많지.
신기한 거 많고 맛있는 것도 많아요. 아, 우리 뭐라 언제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그냥 뭐 먹지? 저거 롤 카츠인가?
지금
아, 롤 카츠 먹어봐.
히히히 먹어보자. 그래도 사람이 있네.
어.
아, 여기 반찬도 파네. 너 이렇게 시장에서 반찬 사본 적이 있었어?
있지? 혼자 살 때.
그래. 우리 같이. 그거.
저거 하나만 먹어볼까? 하나만 먹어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래, 그래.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만 먹고 가도 돼요? 아, 네. 할라피뇨 햄치즈 그거 하나, 네, 먹고.
네네.
소스는 따로 안 필요하실까요?
소스, 너 소스 뭐 먹을래?
할라피뇨로는 저기 부드러운 와사비 마요도 괜찮고 매콤한 맛 좋아하시면 칠리 마요도 괜찮고.
아, <laughs> 와사비.
칠리 마요 소스요.
진짜 싫어해.
이렇게 되면 테스트 가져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맛있다. <laughs> 너무 부드럽지?
음.
와, 맛있다.
아, 우리 최근에 먹었던 그 돈가스.
아, 그치.
아, 진짜 그거 생각해보면.
그거 저기 왕카츠 먹었어.
음.
진짜 너무 너무 얇아가지고 기분이 <laughs> 좀 안 좋았어.
아, 맞아.
<laughs> 아,
춤춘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네네.
오.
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식물 접시 밖에 내주세요.
네.
아,
어, 이거
오, 너무 바삭바삭해. 와, 아, 아, 아. <laughs>
조금씩 잘라야지.
오, 와, 너무 좋아.
그래서,
먹어봅시다. 와, 침.
그거
그냥 먼저 소스 없이 먹어봐야겠다. 너무 맛있어.
튀김은 진짜 바로 먹어야 맛있어.
맞아. 맛있어. 여기 햄도 들어가 있지.
어, 햄 들어가 있네. 안 매워?
안 매워. 그냥 햄 때문에 맛이 신기해. 그냥 아직까지 할라피뇨 맛만 느꼈어. 소스 잘 어울려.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음,
나 이거 5점이야.
음, 음. 안 맵네. 생각보다.
안 매워. 맛있다.
행복해? 그래, 너 춤을 엄마가 배웠다.
이거는 진짜
응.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아이스크림. 아, 좀 이따가 디저트처럼 먹어야지.
아, 맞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아직까지 안 끝났어.
응.
더 먹을 수 있어.
난 좀 배불러.
이쁘다. 뒤에 사람 있어.
어.
오, 이거 너무 좋아. 그래, 우리 그 다음에 와. 아야, 아니야. 저 먹어봤어. 저 먹어봤어.
또 기름?
아, 튀김은 이제 아, 근데 뭐 다른 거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튀김 더 많잖아.
너 아까 먹고 싶다고 했었던 게 또 뭐였지?
닭강정?
닭강정을 싸가자며.
아, 맞아, 맞아. 복숭아 괜찮네. 응? 와, 어, 너무 신선해.
음.
여기는 끝이야. 우리 다른 거 특별한 거 못 봤지? 아니면 그냥 떡볶이 나는 별로야.
떡볶이? 어?
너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
나 맨날 여기서 떡볶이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여기 떡볶이 한 번만 먹어볼까?
먹어볼래? 그래. 떡볶이 먹어봐도 돼.
아, 배부를 것 같기도 한데 너 못 먹어봤으면 못 먹지.
음.
포장해 가야겠다.
자기도 그 오기 전에 조금 덜 먹고 와야지. 여기는 또 바다 맛있는 거 있다고 들었는데 내가 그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뭔데?
홍어 무침.
홍어무침?
응.
홍어무침은 맛있다니까? 너, 그, 홍어회 생각해서 그러는 건데, 삭힌 홍어 생각하는 건데, 삭히지 않은 홍어는 맛있어.
<laughs> 어. 그래?
어.
먹어볼까? 나는 이마야. 모르겠어.
안 먹어도 돼. 그런 거 말고도 뭐 맛있는 거 세상에 많은데.
음, 여기.
그렇게?
난 감자 먹을래.
아, 회오리 감자? 아, 그래.
아, 회오리 하나만. <laughs> 오랜만에.
어.
Что смотришь?
네.
카드 이거 두돌이.
아, 감사합니다.
아,
치즈 가루가 있고 포레토 가루가 있어요.
네.
뭘 보내드릴까요?
치즈카로.
어.
아, 저기 어묵도 있는데.
또 먹어.
가보자.
어, 먹어봐.
먼저 이거. 샐러드 빵.
어? 사과, 사과. 포장해. 포장해, 괜찮아. 괜찮아.
그래, 생각해볼게.
어.
<laughs>
그래서, 좋아. 또, 돌 안 됐어요. 지금 11개월 다 돼가고 있어요. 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안 할 거야? <laughs> 몇 개 단어는 알아듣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음,
행복해?
와, 맛있어.
바삭바삭.
음. 오, 신기하다.
떡볶이입니다.
와, 마녀 냄새나.
뭐? 마녀 냄새? 마녀 냄새가 뭐야?
마녀 냄새.
마녀?
마녀.
아니야. 사우나?
어, 러시아 찜질방.
러시아 사우나 냄새? 어디서 바냐가 냄새가 날까?
모르겠어. 어, 뭐야.
없어.
그냥 들어가자.
뭐 없다. 응.
자기야, 어렸을 때부터 무슨 시장 추억 같은 거 있어?
초등학교? 아, 이 정도 때 엄마가 시장에 장 보러 가자고 하면 내가 따라가기 싫어하니까 떡볶이 사줄 테니까 시장 가자고.
응, 응, 응.
그러면 항상 떡볶이 먹으려고 시장을 많이 가.
<laughs> 아, 그래서 떡볶이 먹고 싶지. 아,
떡볶이는 뭐 소울푸드지, 소울푸드.
응, 꿀.
아, 뭐야.
먹었어. 그래. 제일 중요한 거 맛있게 먹어. 떡볶이 먹어야지, 그럼.
떡볶이. 그래, 오늘은 배불러서 싸가야겠다.
어, 그래. 와, 맛있게.
배불러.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하자.
응, 그럼.
응. 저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해 주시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닭강정?
닭강정, 꿀, 좋아.
네. 배부르니까 별로 생각 없지 않아?
조금 그런 거 있는데, 근데 나중에 먹어도 되지 뭐. 어떤 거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와. 어떤 거 먹고 싶어?
아, 여기 컵도 있고. 조금만, 어, 맞아.
조금만 사면 돼. 넌 치즈 먹고 싶지?
나는, 아니, 치즈 별로 생각 없었는데. 나는 어떤 거 맛있는지 모르겠어.
잠시만. 컵으로 이거 과일 소스 닭강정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자, 그래, 먹어보자. 어, 냄새 신기해.
처음 보는 소스인데
그래서 궁금해. 특이해.
특이해?
특이해.
이게 내가 어딜 가나 기본 메뉴를 먼저 시키는 이유가 이거야.
기본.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먹어봐야지.
오리지널로 했으면 이것보다 맛있었지 않았을까?
아, 예, 솔직히 난 처음에는 먹어서 맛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조금만 더 먹고 나서 괜찮은 것 같아. 맛있는데?
많이 먹어.
아이스크림 여기야. 딸기.
배불러.
나 아직 조금 먹을 수 있어.
다 먹어.
응, 맛있어.
난 이제 새로운 맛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늙은 것 같아.
그래도 돼. 네. <laughs>
네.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인데 딸기 맛. 아, 바닐라?
아,
네.
네.
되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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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좋아. 저녁으로 조금 산책할까?
그래. 그래. 아, 겉에는 그 좀 이렇게 그거구나. 딱딱하구나.
너무 맛있다. 더 맛있어.
초코도 들어있네? 초코 아니야, 그거? 검정색?
아니야. 이거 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이거 비스킷 같은 거야. 조금만 달아.
많이 달달해, 많이 달아.
그래, 많이 달아. 너무 맛있어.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여기 맛있는 것 중에 하나 더 있었어. 근데 그거는 오늘 먹기 좀 진짜 부담스러울 거야.
응. 뭐.
비빔밥.
아, 비빔밥 맞아.
그거 진짜 맛있어 보였어. 어디 그 영상에서 나오는데.
어, 어, 맞아, 맞아.
와.
우리 둘 다 그거 보고 아, 먹고 싶다 그랬는데 지금 그거를 생각을 못 했네.
맞아, 맞아.
아, 우리 배불러서 그래, 지금.
맞아. 근데 다음에는 또 와.
다음에 먹어보자. 다음에 떡갈비랑 그거 먹으러, 비빔밥 먹으러 한번 와보자.
오, 좋아.
응.